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. 못 가진 것을 내가 가지고 있다. 대학을 못 가는 젊은이들이 많은데 나는 대학을 가고 대학원을 가고 박사를 지금 갈 수 있다. 이거는 이 나라의 대표를 키우기 위해서 하늘에서 작업을 내줘서 백성은 힘들어도 너희들부터 키운다라는 걸 알아야지. 지식인 한 사람을 키우기 위해서 백성들은 얼마나 희생이 큰가. 저 노숙자도 마찬가지. 저 노숙자들이 저렇게 고생을 하지만 우리 앞에 그림이고 우리 앞에 교과서고 우리가 이걸 풀어야 되는 숙제를 이 앞에 던졌다라는 걸 알아야지. 그래서 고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것은 우리한테 이 사회가 지금 이렇게 돼갖고 있다라는 것을 이걸 풀려면 어떻게 풀어야 될지 너희들이 공부를 할 과제가 지금 우리한테 오는 거예요. 성추행 사건이 나온다. 이거는 지금 어떻게 해서 이런 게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지 이걸 쓰라고 우리가 이걸 교육용으로 삶아가면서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뭔가 연구를 하고 노력을 해라고 지금 이런 걸 우리한테 오는 것이지 그냥 괴롭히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닙니다. 희생이 있다면 미래 발전을 위해서 지금 이 희생을 디디고 큰 미래를 열어달라고 희생이 있는 거예요. 노숙자도 하나의 희생자입니다. 노숙자가 희생하고 저렇게 고생하는 것은 내 고집이 세고 내 고집대로 못해갖고 튀쳐나와서 자유롭게 살라고 노숙자가 되는 거예요. 굶어도 좋고 주워 먹어도 좋고 내 혼자 살겠다, 간섭 안 받겠다 이러고 나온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에요. 누가 말리겠습니까? 하나, 이 사람들도 교육을 못 받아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. 우리 다 같이 형제들을 구하려 그러면 우리가 다 같이 나서야 되는 거예요. 이런 걸 같이 연구를 하고 하기 위해서 모인 게 사회단체고 그 중에서도 여성단체들. 여성단체는 이 사회 부모들 아닌가? 나라가 어려우면 이 나라가 한 가정입니다. 가정이 어려울 때는 여성들이 나오는 거예요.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는 여성들이 앞장을 서야 돼. 여성단체를 잘 보십시오. 어떤 사람들이 여성단체에 지금 전부 다 있는가? 밑으로 사십 퍼센트에 못 사는 사람은 여성단체에 나올 자격이 없어서 안 나와 있습니다. 위층 삼십 퍼센트는 여성단체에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이 없어서 못 들어오고 있어요. 중간에 삼십 퍼센트가 여성단체에 전부 다 모여 있어요. 이 사람들은 기본교육도 다 받았고 이 사회의 어머니가 돼야 되는 사람들이에요.
이 사람들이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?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. 이 사람들이 할 일을 만들어서 이 세상에 등장을 할 때 여성 상위 시대가 열린다라는 거예요. 거기에는 연구를 할 이런 아젠다를 가져와서 연구를 해야 되는 단체가 여성단체입니다. 뭔가 우리가 단체에 들어가면 뭔가 해줄란가 싶어갖고 뭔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나왔다면 해체하세요. 떼쓰리로 몰리기만 쎄 몰려가지고 뭘 하는 게 있어서 너희들이 몰려다닌단 말이야. 너희들 가정에 어려운 일이 오지 않더냐. 그런 헛시간을 보내며 시간의 이상으로 가면 하늘이 너희들을 그 가정에 어려움을 주면서 너희들을 혼낸다라는 것도 알아야지. 사회 책임자들이 아니더냐. 중산층이 깨어나야 이 상층에도 이끌어줄 수 있고 하층에도 이끌어줄 수 있는 축이에요, 축. 너희들이 조금 살만하다고 너희만 살기를 원하고 이 사회를 바라보지 않고 있다면 이제 앞으로 너희들의 순환 시대가 지금부터 옵니다. 가정은 다 깨질 것이고 네 아이들이 이 사회에서 봉변을 당하면서 들어올 것이고 내 남편이 이 바깥에 현혹되는 사회에서 엉망진창이 될 것이고 이제 여성들이 피나는 눈물을 흘릴 때가 옵니다. 이 여성 중산층이 바르게 깨어나지 못하면 이 나라는 희망 없음. 여기에 교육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. 홍익 인간 지도자 교육. 받아보면 압니다. 여성 상위 시대가 일어나야 이 대한민국이 꽃피고 이 꽃이 인류에 퍼진다는 걸 알아야지. 얼마나 지적인 사람들이 지적으로 살아야지. 이 작업이 이제 시작돼야 됩니다. 내가 이끌어줄 것이 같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내가 삶이 아주 빛나. 내 주위가 그 빛을 받아서 일어날 때 그 즐겁고 행복한 거는 엄청난 에너지를 받게 됩니다. 멋지게 하면 살렸고 하는 게 중산층 아닌가 봐. 사회를 내팽개치면 안 되죠. 길을 열어갈 테니까 같이 노력합시다.